안녕하십니까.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2026년 제1기 어른들을 위한 성경 교과 공부입니다. 이 제목은 하늘과 땅을 하나로 예수 그리스도, 빌립보서와 골로새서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1과부터 13과까지 있는데 오늘 8과 수요일 소지입니다. 네, 1과부터 13과까지의 제목을 읽어보고 하겠습니다. 1과 박해받으나 버림받지 않음, 2과 감사하며 기도하는 이유, 3과 사나 죽으나, 4과 겸손함으로 연합함, 5과 어둠 밤에 별처럼 빛나라, 6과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는 확신, 7과 하늘 시민권, 8과 그리스도의 탁월하심, 9과 화목과 소망, 10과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함, 11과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삶, 12과 서로 함께 사는 삶, 13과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 서라. 제8과 화요일, 오늘 수요일이죠. 어제 화요일과 수요일, 그리스도의 탁월하심, 기억절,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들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계셨느니라. 골로새서 1장 15절 17절 말씀입니다. 네, 결론은 좀 어두워져서 잘 안 보이네요. <laughs> 불을 켜야 돼. 결론은 우리는 사람이시며 창조주이시고 하나님이신 예수 안에서 구속을 받는다. 그분이 구원을 이루셨으며 우리는 믿음으로 흑암의 권세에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졌다. 그는 보이지 않는 분을 보게 하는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시다. 만물은 그분 안에서 존재하며 만물보다 먼저 계신 분으로 만물을 연합하게 하신다. 그는 교회의 머리시며 또한 부활하심을 통해 재창조의 시작이 되신다. 그분은 세상을 너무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희생하시고 이로 만물을 화목하게 하신다. 네, 수요일, 일요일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 교훈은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의 본체의 정확한 형상이시다. 그분은 들리는 하나님의 뜻이며 보이는 하나님의 성품이시다. 월요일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시니, 성경의 장자라는 말은 탁월하다는 면에서 첫째를 의미한다. 만물보다 먼저 계신 그분 안에서 만물이 함께 존재하며 그분은 우주를 하나로 연합하게 하신다. 화요일 몸, 교회의 머리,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는 교회의 연합과 성장을 위해 지도력, 가르침, 양분을 그분이 제공하시는 것을 비유로 말하는 것이다. 영감의 교훈으로 교회의 머리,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고린도전서 11장 3절, 에베소 1장 22절 23절. 교회는 그 기초인 그리스도 위에 세워져 있는 바 교회는 머리이신 그 그리스도께 순종해야 한다. 교회는 사람에 의존하거나 사람의 지배를 받아서는 안 된다. 많은 사람은 교회의 책임 있는 지위에는 다른 사람들이 믿거나 행하는 바를 명령할 권위가 부여되었다고 주장한다. 하나님은 이 주장을 인정하지 않으신다. 시대의 소망 414쪽. 예, 수요일 오늘 시작입니다. 골로새서 1장 18절을 읽어보라. 그리스도를 머리로 보는 개념과 그분을 시작으로 보는 개념은 서로 어떻게 연관이 있는가. 예. 히브리어에서 머리, 로시와 시작, 레시트는 서로 연관되어 있다. 성경에서 시작이라는 기록이 처음 등장한 곳은 창세기 1장 1절이다. 태초에 레시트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예수님은 성육신 때문이만이 아니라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인류와 교회의 머리이시다. 헬라어에서 시작, 아르케이라는 단어는 폭넓은 의미를 지닌다. 이 구절에서 시작은 예수님을 교회의 근원 또는 시작이신 분, 골로새 1장 18절로 가리키기에 그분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것은 예수님이 창조의 시작 또는 창시자이신 것과 같다. 예수님은 창조와 교회의 시작이실 뿐만 아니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을 받은 것, 로마서 6장 3절 4절을 통해 재창조의 시작이 되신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에 예수님의 사망에 대한 승리는 또한 죄에 대한 승리와 그분의 형상대로 우리를 재창조하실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준다. 이 모든 것은 그분이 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니 먼저 나심의 의미는 월요일 연구 참고이신지를 보여준다. 예수님의 부활이 최초는 아니지만 모세가 최초였고 그의 몸을 두고 마귀와 논쟁이 벌어졌다. 유다서 1장 9절. 그리스도의 부활은 가장 으뜸인 부활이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이는 그 누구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할 수 없을 것이다. 이 시점에서 예수께서 탁월하신 이유에 대해 바울이 제시한 모든 주장을 간략히 살펴보는 것은 도움이 된다. 첫째, 그분은 보이지 않은 하나님의 완전한 현현이시다. 둘째, 그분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다. 세 번째, 그분은 만물보다 먼저 계셨으며 만물이 그분 안에서 하나로 연합한다. 네 번째, 그분은 교회의 머리이시며 교회는 그분의 몸이다.
다섯 번째, 그분은 창조와 재창조의 시작자이시다. 여섯 번째, 그분은 죄와 죽음을 정복하셨기에 그분을 구주로 믿는 모든 사람을 부활시킬 권리를 얻으셨다. 일곱 번째, 예수님은 항상 존재하셨으나 이제 이 모든 것으로 인해 인류의 머리이자 교회의 머리로서 만물의 으뜸이 되셨다. 예, 예수께서 우리를 재창조하실 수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만물의 으뜸이신 그리스도를 당신의 삶 속에서 으뜸으로 삼기 위해 무엇을 바꾸어야 하겠습니까? 네, 교훈은 주님은 창조주이시기에 인류와 교회의 머리이시며 창조와 교회의 시작이실 뿐만 아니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 로마서 6장 3절 4절 통해 재창조의 시작이 되신다. 예, 영감의 교훈으로 하나님의 사업과 명예를 으뜸으로 삼는 원칙을 보면 근심은 눈멀게 하며 장래를 식별할 수 없게 만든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보신다. 예수께서는 모든 곤란마다 위안을 주시는 당신의 길을 예비하셨다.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가 알지 못하는 허다한 길들을 준비하셨다. 하나님의 사업과 명예를 으뜸으로 삼는 원칙을 받아들이는 자들은 곤란이 사라진 것과 저희 발 앞에 평탄한 길이 펼쳐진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시대의 소망 330쪽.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때로 그 길이 어렵게 보이고 손해인 것처럼 보여도 으뜸이신 우리 주님의 길을 따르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임을 믿습니다. 저희 믿음이 흔들리고 자주 시험 앞에 넘어지려고 하지만 우리 손을 꼭 잡아 주셔서 굳게 따를 수 있게 하옵소서. 아멘. 예. 구간은 화목과 소망입니다. 예. 이제 곧 있으면 구간을 금요일 거 보고, 내일 목요일께 좀 남아있네요. 아직. 네. 기억절을 한번 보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골로새 1장 15절로 17절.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고 나라에 임하옵시며 오직 하늘 우리 아버지, 예, 나라 임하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May God bless all of you. Night night. Good night. 예. 내일 또 뵐게요. 예.